하나님의 이름의 비밀 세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clears throat> 요한복음에 나타난 여호와 이름의 비밀, 계시된 요한복음에 계시된 여호와 이름의 비밀이란 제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강의까지의 내용이 여호와, 여호와, 윷, 헤, 바브, 헤 이 이름의 의미가 여호와의 손에 못을 봐라. 여호와의 손에 못을 봐라. 그래서 여호와라는 이름은 여호와는 살아, 여호와는 피 흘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호와의 손에 못을 봐라, 못 박힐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이름은 바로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 죽으실 것이다 라는 그 복음의 비밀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 여호와 이름의 뜻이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 윷, 쉰, 와우, 바브, 아인 이 네 글자로 이루어진 것이 예수라는 히브리, 예, 히브리인데 히브리 네 글자로 이루어졌는데 이 이름은 의미는 윷, 손, 쉰, 전능자, 바브, 못, 아인, 알다, 경험하다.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히브리어로 봤을 때 전능자의 손에 손이 못을 경험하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능자의 손에 손이 못을 경험하다. 이것이 예수 이름의 의미라는 거죠. 히브리 문자, 히브리 문자의 네 글자의 의미라는 거죠. 그러므로 여호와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라는 예언적인 이름이라면 예수라는 이름은 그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라는 그 여호와의 이름의 성취, 성취된 이름이 예수다. 예수의 이름은 여호와 이름의 성취, 성취된 이름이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라는 그 예언이 성취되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다라고 증거하고 있는, 강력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시작부터가 태초에 말씀이 계시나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예수님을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바로 하나님이다, 여호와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만물을 지으신 분이신데 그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는 거죠. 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다는 거죠. 그런데 창조주가 왔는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않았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예수님을 태초부터 있었던 스스로 계셨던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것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래서 영접지 않고 오히려 십자가의 신성 모독죄로 해서 못 박아버렸다라는 거죠. 그러나 영접하는 자, 누구로 영접하느냐? 태초부터 있었던 스스로 계셨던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자, 여호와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예, 영접하는 것과 곧 그 이름을 믿는 것은 이 동일시했어요. 이게 왜 그 이름이 갑자기 나왔냐면은 바로 구약에 예언됐던 그 여호와, <clears throat> 여호와 이름에 계시됐던 여호와께서 사람에 대해서 세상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을 것이다. 그 여호와다라는 걸 지금 강조하기 위해서 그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예수님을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으로 창조주로 영접하는 것은 곧 그 이름을 믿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 이름을 믿는 것은 여호와 이름에 계시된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을 것이다. 바로 그분으로 믿는다라는 뜻이에요. 그죠? 그래서 예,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일 장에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라사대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이제 그 예수님을 향하여 세례 요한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 이 어린 양이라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혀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죠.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한복음 일 장의 <clears throat> 시작부터가 그 예수라는 분이 누구냐면 바로 태초부터 있었던 하나님인데 그분이 육신을 입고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실 분이다. 바로 이건 뭘 얘기하는 건 바로 그분이 여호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다. 여호와께서 사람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세상 죄를 지고 못 박혀 죽을 것이라는 분, 그 여호와 이름에 계시됐던 그분이 바로 예수 이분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요한복음 시작이 바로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이 성취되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다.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 일 장의 일 장 골자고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자신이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출애굽기 때 나타나가지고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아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 스스로 있는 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반복해서 요한복음 전체를 통해서 계시를 합니다. 보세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 원문에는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ἐγώ εἰμι, 나는 스스로 있는 자. ἐγώ εἰμι가 스스로 있는 자라는 의미죠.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참 포도나무다. 내가 그인 줄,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내가 그인 줄 믿게 하리라. 이 말씀 안에는 다 ἐγώ εἰμι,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말씀이 선포가 돼 있어요. 구약에 <clears throat> 하나님에 대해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여호와 뭐 여호와 어, 그 어, 라파, 예, 여호와 이레, 뭐 다양하게 여호와에 대해서 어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예수님도 그 동일한 방식을 쓰고 있는 거예요. 나는 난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생명, 여호와 생명의 빛, 세상의 빛, 여호와 양의 문, 나는 여호와 선한 목자, 나는 여호와 부활 생명, 나는 여호와 길 진리 생명, 나는 여호와 참 포도나무. 바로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은 자신을 바로 구약에 계시됐던 바로 여호와 자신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이것이 요한복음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여호와 이름에 계시됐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람에 대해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라는 그 분이 바로 예수다. 응? 예수다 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에서도 보니까 조상들도 저희의 저희 것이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 저희에게서 났으니, 육신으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셨는데 그리스도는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다. 바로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에 찬양받으실 하나님이신데 그분이 유대인의 육시, 유대인의 혈통을 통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본래 하나님을 본 자가 없으되 십팔 절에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 안에 또 아버지의 품속, 아버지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바로 이게 누구냐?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 여호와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다. 이것이 요한복음에 에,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의 결론은 예수님이 부활해가지고 도마에게 내 손을 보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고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이 무엇을 믿기를 원하냐면 부활하셔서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가, 이게 뭐냐면 내가 구약의 출애굽기 때 모세에게 나타났던 그 여호와라고 말하는 거죠. 모세에게 나타나가지고 여호와, 여호와께서 손에 못을 박힐 것이다. 못을 봐라. 여호와 이름이 이 손에 못을 봐라라는 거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바로 도마에게 야, 손을 보여주면서 못에, 손에 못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고 믿는 자가 되는 건 뭘 믿으라는 거냐면 내가 출애굽기 때 나타난 그 여호와다. 그 여호와란 걸 믿어라. 이 도마가 그 사실을 깨닫고 그 비밀을 깨닫고 예수를 향하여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그 결론이 뭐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렴이라. 그 이름에 대해 나오잖아요. 자, 이름. 그러니까 구약의 출애굽기 때 계시하셨던 손에 못을 봐라. 응? 그 여호와가 바로 예수다. 응? 예수, 예수는 그 구약에 예언됐던 여호와의 이름의 성취다. 그 이름을 힘입어 그 비밀을 깨닫고 믿어서 생명, 쪼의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려함이라. 이것이 요한복음의 결론이다. 그래서 이제 손에 못자국을 가지고 있는 분만이 바로 참 이 땅에 우리의 영원한 죄를 대신해서 못 박혀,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실 여호와, 여호와라는 거죠. 예. 이 땅에 구원하러 오시는 여호와는 손에 못자국을 가지고 계신 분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구약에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어 오셔서 십자가에 세상죄를 지고 못 박힐 것을 예언하고 있는가, 구체적으로 예언하고 있는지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스가랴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여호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 예, 내 몸값으로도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 내 몸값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나를 계산했다는 거예요. 헤아린다는 것은 계수했다. 나를 계수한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 토기장이에 던지니. 이게 무슨 예언이에요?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은 삼십에 팔려서 팔리고 또 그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땅을 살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이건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은 삼십에 팔려서 이제 죽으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던 내 몸값, 여호와께서 자신의 몸, 여호와의 몸값, 여호와의 품삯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호와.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은 삼십에 팔릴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로 예수님이 곧 여호와라는 것을 여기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그 다음 장에 스가랴서 십이 장에 다음 장에 뭐라고 예언하고 있냐면, 내가 여호와를 가리킵니다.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들을 위해 은혜의 영과 간구하는 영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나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여러분 보세요. 나 곧, 이 나는 누굽니까? 여호와잖아. 여호와 곧 자기들이 찌른 나를 바라보고, 여호와를 찌른, 여호와가 십자가에 못 박힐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기들이 찌른 나를. 여러분, 이게 킹제임스 번역입니다. 새 번역은 그들이 나 곧 그들이 찌른 죽인 그를 바라보고, 그들이 나 곧, 그들이 나 곧, 이 여호와를 가리키냐, 곧 그들이 찌른 자를 바라보, 이 찌른 자를 바라보게 될 것이니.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여호와가 못 박힐 것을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스가랴서의 예언입니다. 이게 놀라운 예언이죠. 예, 이제 특별히 예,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예, 그 여호와께서 사람이 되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것, 예, 못 박혀 죽으실 것, 예, 그것이 여호와 이름의 비밀인데, 그 놀라운 여호와의 이름의 비밀, 예, 여호와께서 사람이 돼서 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이다 라는 그 여호와 이름의 비밀이 놀랍게도 에, 요한복음의 아니요 에덴 동산, 예, 창세기 에덴 동산에 계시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 자체가 여호와 이름의 비밀을 계시하여 있고 여호와 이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나무와 선악을 아는 나무 자체가 바로 여호와 이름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이름의 비밀이 계시돼 있다. 그리고 여호와 이름이다. 이 이제 우리 여호와라는 이름이 처음 등장한 것이 창세기 이 장 사 절이에요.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때에 천지에 창조된 대략을 이러하니라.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러시면서 여호와 이름을 처음 등장시키시면서 에덴 동산을 창조하신 거거든요. 그 에덴 동산이 곧 여호와 이름을 계시한 동산이고 여호와 이름 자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아는 나무 또한 바로 여호와 이름이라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비밀인데요. 다음 강의에 이 부분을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에, 저, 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까 싶어서 이걸 조금 마무리를 좀 지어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여호와 하면은 예, 오직 성부 하나님만 여호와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의외로 많습니다. 예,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 예, 여호와만, 아, 성부만 여호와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스가랴서 십일 장에서도 여호와께서 자신의 몸값, 자신의 품값을 은 삼십이 달려져 가지고 토기장이의 땅을 사, 에, 에, 사게 될 것이다 라는 그 그리스도 메시아가 은 삼십에 팔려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을 것을 예언하고 있는데 그 은 삼십은 내 몸값, 내 품값이라고 했잖아요. 여호와. 그러므로 바로 그리스도가 여호와다라고 지금 여기 계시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스가랴서 십이 장 십 절에도 아까 말씀하셨을 때 여호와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다. 여호와 하나님이 자신을 우리라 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호와는 복수예요. 우리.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만 여호와가 아니라 성자도 여호와고 성령도 여호와라는 거예요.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스라엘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다. 하나님 여호와, 그 하나님이라는 단어가요, 원문에는 엘로힘으로 돼 있어요. 복수로 돼 있어요. 하나님들, 하나님들 여호와. 여호와는 하나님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들 여호와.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 여호와는 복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일한 여호와라. 이거 유일한이라는 단어가 그 에카드예요. 예.
숫자적인 하나를 의미하는 게 아니라요, 복합적인 단수를 가리킵니다. 복합적인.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복수다라는 거죠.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들이라. 이게 원래는요, 원문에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너를 지으신 자들은 내 남편들이라. 창조주 하나님들은 내 남편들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번역이 이제 명확하게 되, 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했잖아요. 만군의 여호와. 그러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예, 단수가 아니라 복수라는 거예요. 복수. 예? 예, 하나님들, 여호와들, 여호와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중 한 분이, 여호와 중 한 분이 예, 사람이 되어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할 것이다. 그걸 예언하고 있는 것이 실상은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인데 그건 다음 강의에서 좀 더 살펴볼 거고요. 어쨌든 바로 여호와는, 예수는, 예수는 예, 여호와께서 사람이 돼서 세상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실 바로 여호와 이름에 계시됐던 바로 그 여호와다. 그 여호와다. 그것이 요한복음에 계시고 그 손을 예수님이 보여주면서 손에 못자국을 보면서 바로 그 구약에 예언됐던 여호와가 바로 나다라는 걸 믿어라. 믿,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내 손에 못자국을 보고 믿는 자가 되라. 이 사실을, 이 비밀을 깨닫고 나의 주시요 나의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을 고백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들은 권세를 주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쪼에 영생 얻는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성경은 약속합니다. 주 예수여, 주 예수여, 주 예수여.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십 장의 말씀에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